건강한 삶을 살아가려면 혈관이 건강해야 됩니다. 혈관이 튼튼하고 혈액이 깨끗해야 큰 병이 발병하지 않습니다. 피떡으로 불리는 혈전은 혈관에서 혈액 성분이 국소적으로 응고해 생기는 덩어리인데요. 혈전은 혈류를 막아 그 부분에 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심장 쪽에서 막히면 심근경색, 뇌에서 막히면 뇌졸중이 되는데요. 이런 위험한 질환들을 미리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식품이 있습니다. 이것을 매일 한 개만 먹으면 혈관 건강 해결할 수 있습니다. 혈관과 혈액이 걱정이시라면 이 영상을 꼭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혈전을 피떡이라고도 하는데 혈액이 덩어리진다고 떡이라는 표현을 한 거죠. 혈전이 생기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혀 혈류가 흐를 수 없게 되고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혈전은 초기 증상을 미리 알고 빠르게 대처해야 위험한 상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혈전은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할 뿐만 아니라 혈전은 돌아다닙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심장혈관이나 뇌혈관에서 막힐 수도 있고 폐에 자리를 잡으면 폐색전증을 일으켜 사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들 무서워합니다. 혈전이 생기는 원인은 고혈압과 고혈당이 원인이 됩니다. 그러면 혈전 초기 증상은 어떻게 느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이렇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극도로 피로감이 오거나 탈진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뇌, 가슴, 복부, 팔이나 다리에 혈전이 생기면 피곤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또 종아리에도 통증이 생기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쥐가 난 줄 알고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물론 어쩌다 한번 종아리 통증이 쥐가 난 것처럼 나타났다면 괜찮지만 통증이 계속되고 수일, 수주 오래 간다면 혈전 초기 증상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현기증이 자주 나면서 어지럽고 가슴에 통증이 있고 숨이 가쁜 호흡곤란이 자주 나타난다면 방치하면 안 됩니다. 나이를 먹어서 그러려니 하고 가볍게 생각하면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 얼른 전문가를 찾아서 원인을 알아야 치료할 수 있습니다. 돌연사를 일으키는 혈전은 조용히 시작되고 발견하기 어려워서 뒤늦게 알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통사고로 사망하거나 폐암으로 사망하는 그런 질환들보다 혈전 질환으로 사망하는 환자들이 더 많을 정도로 혈전은 위험한 질환입니다.
그런데 혈전은 식생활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혈전을 악화시키는 식품도 있고 혈전을 예방해주고 치료해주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는 식품도 있습니다. 혈전을 만들고 악화시키는 식품은 설탕이나 하얀 쌀밥, 밀가루, 동물성 지방 이런 식품입니다. 반대로 혈전을 없애는데 도움을 주는 식품은 바로 달걀입니다. 큰 병을 만드는 혈전을 잡는 특급 비법은 달걀에 있었습니다. 영국 의학저널에 따르면 하루에 달걀을 한 알씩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 위험이 십팔 퍼센트나 감소하고 심근경색에 걸릴 확률도 이십팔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미국 심장학회지 지침에는 하루 여섯 개 미만의 달걀을 섭취하는 것이 좋고 기저질환이 있더라도 하루 달걀을 두 개 정도 섭취하는 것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또 달걀이 혈전에 효과가 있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달걀에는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진정시키는 항산화 성분이 동맥에 혈전이 생기는 걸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특히 달걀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이가 심장병 환자의 심근경색 발병률을 낮추는 놀라운 효능이 있었습니다. 또 달걀 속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A, D, E, 아연 이런 성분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달걀 흰자에 풍부한 단백질은 근육을 만들어줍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근육량이 증가하면 근육이 혈당을 조절해 줄 뿐만 아니라 혈압을 낮춰주는 데도 큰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또 큰 달걀 하나에 고품질 단백질과 항산화 물질인 루테인과 제아잔틴 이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그중 루테인 성분도 동맥의 혈전 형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좋은 달걀은 어떻게 섭취해야 효과가 더 좋을까요? 효과를 보려면 꾸준하게 섭취해야 됩니다. 꾸준하게 섭취하려면 삶은 달걀이 최고지요. 프라이로 섭취하면 기름을 먹게 되지만 삶거나 구운 달걀은 달걀만 먹게 되어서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달걀을 찜으로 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달걀에 토마토를 넣어 볶음이나 찜을 만들어 섭취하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토마토도 혈전의 노폐물과 활성산소를 제거해 동맥경화를 예방해주고 혈전과 고혈압, 심근경색에도 큰 도움을 주는 식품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달걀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하는 섭취 방법이 됩니다.
토마토 달걀찜은 이렇게 만듭니다. 토마토 한 개, 달걀 다섯 개, 표고버섯 세 개, 쪽파, 양파 반 개를 다 다져줍니다. 새우젓을 조금 넣어서 간을 맞추는 것도 좋습니다. 칼칼하게 드시고 싶다면 고춧가루나 청양고추를 넣어도 됩니다. 여기에 물 반 컵 정도 넣어 잘 섞은 후 중불로 익혀주거나 중탕을 해도 됩니다. 새우젓이 없다면 소금을 조금 넣어서 간을 하시면 맛있고 혈전을 없애는 달걀찜이 완성됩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혈관이 건강해야 장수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루 한 알 달걀을 섭취하시는 건 어떨까요? 혈전을 예방해 줄 뿐만 아니라 혈전을 없애는 식품은 달걀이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